죽이고 조교님 메롱 해도 돼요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아, 어, 저쪽 근데 조합이 너무 좋은데?
솔벤.
<laughs> 그, 입니다.
아, 너무 밀어졌는데?
아, 여러분, 아랫입 도세요, 제발.
너 아래 죽겠다.
나 화낼 거야.
아,
아, 왜?
이거요.
어! 근데 쫓아가면 죽을, 어, 멋있어.
디펠했어요.
어, 망했다!
아, 어.
어, 아이.
이거 저희 안 좋은데.
뒤에 플루토도 있어요.
플토까지 붙었어요. 아이. 아, 또 잔다, 잔다. 음, 잠깐.
아이씨. 자일할걸, 씨.
여기 너무 따로 노는데?
로토로.
예.
나이스.
어, 샤샤.
어, 나이스.
이 정도는 해야지.
오호.
아, 원장님, 멋들어지네.
나이스, 나이스. 우리 개수 먹죠?
뭐야, 나 갑자기 화면이 잠금됐는데 이거 어떡해? 알겠다.
이거요. 이건 좀 말이 다른데?
빼요, 빼요.
저 죽었어요. 아, 디펠, 디펠이라도, 디펠이라도.
아.
오씨.
너무나 괴로운 것.
아니, 노엘님도 같이 합류해주시지. 괴수 잡을 때는.
차라리 누가 한 명이 그냥 어디 언덕으로 모이자 하고 오더를 내려줘야 될 것 같아.
제가 괴수 먹자고 했는데 아무도 안 먹었잖아요.
형의 말 안 먹히나 보다.
아, 말을
<laughs>
그래서 뭐 오더를.
잘 들어볼게요. 이거 걸었는데, 어, 디펠했는데? 안 되려나? 이거? 어, 미안.
아, 맞다. 나 합류하라 했지?
안 힘들어요.
내가.
오씨, 큰일 날 뻔했다.
그니까, 아, 근데 괴수는 놓치면은 우리가 이렇게 싹 밀려요.
빼야해요.
디페!
아, 저 원킬이니까 뭐 할 수가 없네.
이거 개수싸움으로 이렇게 된 거죠?
에, 우리 괴수 때 합류를 안 해주면은 힘들어, 게임이. <laughs> 지금 거의 괴수 온라인이에요, 우리.
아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아,
아,
아, 나 두 번 따라와.
있으니까.
저런 미친, 저런 미친.
와, 이거 빼야 되는데, 저희? 여기 와요? 써먹혀요? 음. 아, 이거 큰일 났다.
칸젤리 빼야 돼, 빼야 되는데.
네네네.
아,
잠들어서 뺄 수가 없어, 우리 쟤.
아니, 거기 싸우면 지금, 안, 우리 지금 중보 줘야 되는 상황이에요.
아, 공 나왔다.
우리 아래 이쪽 언덕 한번 가볼게요. 이번 거는
빨리 와요, 라인 먹지 말고.
원장님도 빨리 와주세요. 라인 먹을 때가 아니야, 이거.
지나가는 길에 라인 보이면 그거 다 먹으면 안 돼요. 시야도 보이고.
아니, 저거 먹을 때 썼어야 되는데, 걔.
아, 저 뭐해?
기대했는데, 오케이.
그 두 번 아직 있어요. 밑에 아그랑 두 번밖에 없다. 이거 잡아야 되는데?
네, 맞아요. 두 번밖에 없어, 알그랑 두 번.
이거 빨리 몸 대줘요.
내 차가 너무 많이 난다.
아, 잘못 갔다.
두 번.
Oh my god.
나이스. 한타 처음 이긴 것 같아.
아그 핵 조심, 아그 핵 조심.
아,
다음 언덕 잡아요, 빨리.
떡을 내려와 버렸어요. 이거 차라리 봐요. 이거 봐요.
언덕 잡아요, 빨리. 어, 나이스.
네. 어, 오케이.
이러면 우리가 유리해요.
나이스.
이오공 들번이랑 솔벤인가? 아닌가? 어우, 아파라.
마, 이제 끝났다, 이가. 가고.
<laughs>
여기 있어요.
여기 아그 있어요.
여기 아그.
아, 저 뛰시는 거 귀엽노.
오케이, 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, 괴수 가죠, 바로.
우리 괴수 먹을게요. 어, 아!
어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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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 안 되는데?
편집자가 뭐라고요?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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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드래곤.
어, 이거 봐요. 들, 그거, 무, 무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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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락.
두 번, 두 번, 두 번, 두 번. 아이고.
무락, 무락, 무락. 막을게요.
나이스.
자, 잠깐만, 잠깐만.
아이, 아니온 더미.
이러지 마. 날 놔줘. 이거 이제 개수할까요?
예.
근데?
네네.
누가 나 대신 핵, 핵 빠지죠?
님 원래 포지션이 핵바지잖아요.
음. 이거 아그, 아그, 아그 노래요.
아, 조용히 해요. <laughs> 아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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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그.
아그 디필했어요. 아그 디필했어요.
아그, 아그, 아그만.
나이스.
나이스.
어.
나이스.
솔벤 잡아, 솔벤.
네, 괜찮아요. 이거 잡았어요. 제 노프예요, 어차피.
오케이.
그냥 뒤져야 돼요.
이겼다.
공부 세 개 다 밀죠.
나이스.
아, 너무 좋아.
한 번도 진짜 생각 안 했어요.
근데 이거 킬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나가지고. <laughs>
응?
아, 시간 아직 많아요.
역전하면 돼요.
빨리 언덕 자리 잡으세요. 언덕 자리 잡으세요.
어,
아, 이거 근데. 아, 안 좋은데, 이거?
안 돼요. 바로 포 타세요. 쫄면 포 있어요.
포, 포, 포.
오케이.
음, 음, 음. 그게 들벙궁 나왔고. 아, 우리 궁 손해가 너무 심한 것 같은데?
나 이거 두 번 있어서 더 못 밀어요.
합류하세요, 그냥.
지금 가고 있어요.
다 빠져가지고.
천천히 빨리 와요.
포 타고 빨리 갈게요.
깔짝, 깔짝, 깔.
<laughs>
다시.
내가 오라고 해서 못한 것처럼 얘기하지 말고.
아,
제발 위쪽이어라.
지금, 아,
제발, 제발 위어라.
아, 이거.
아,
아,
망했다.
내려갈게요.
아, 망했다.
뛰어, 뛰어, 뛰어.
저 먹으러 가다 다
쟤네들 아래에 있었으면 못 녹이실 텐데.
아래 있다.
그래도 가봐야 돼요.
아, 괜찮아?
막타만이라도.
네, 막타만이라도.
어? 쫄면 없는데?
괜찮아, 괜찮아요?
막혔어, 막혔어. 들어갈라 그랬더니.
아,
아그, 아그, 아그.
저 아그만 볼게요.
아, 뭐야, 이
아구포, 아구포.
오케이, 아그 노포.
더미는.
이구삼육.
이 더러운 더미.
살려주세요.
아그 이구삼육.
오케이.
아, 아, 버리세요. 괜찮아요.
플로토포.
저 있어요? 네, 나이스.
스턴, 스턴.
이구삼육 아그.
좋아, 좋아. 가자.
나이스!
나이스.
오케이.
아, 잘 싸웠다. 잘 싸웠다.
나이스. 어차피 아구 노포라서 긍정적인 플레이 못할 거예요.
마나 딸려.
오케이, 아, 끝났다.
괴수 먼저 올려요.
급할수록 천천히. 오케이, 이용했다.
잠깐, 잠깐 뺄까요? <laughs>
두 번 나왔다. D.
아, 까비. 됐다, 됐다.
나이스.
잡았어요.
잡, 잡았어, 나이스.
E를 먼저 쓴 줄 알았는데 Q를 먼저 써버렸네. 아이고.
힐스 썰게요.
네. 네. 이거 캔들이, 아이고.
아, 또 샀는데.
뭐야? 왜 죽었어? 아, 나, 저 렉이요?
까비, 까비.
어, 어, 나이스, 솔벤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오케이. 아그 컷.
어, 이득 봤어, 이득 봤어. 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 너무 나이스.
솔벤 이쪽 위쪽으로 와서 몸 대주세요. 그 아래쪽에 혼자 계시면 안 돼요.
<laughs> 우엉포.
위쪽으로 와서 몸 대주세요. 안 돼요, 안 돼요. 그럼 그 다음은 어떻게 밀어요, 우리가?
거기서 놀 때가, 아니, 아니야, 아니야. 그냥 해요. 그냥 해. 하고 싶은 거 해요, 그냥. 다해, 다해.
저 힐수도 있어요, 힐수도. 나이스.
아, 범위 진짜.
뒤로 뺄게요.
뒤로 빼. 안 되면 바로 포? 오케이.
알죠, 알죠?
티티?
아, 뭐 바꿀 거 없나? 일단 신발을 칼
우리 뺄게요, 이제. 립 먹을게요.
아, 이기, 이기,
이 정도면 이길 것 같은데?
저 용 있죠?
용 있어요, 우리.
이거 진짜 이제 파워기방.
안으로, 안으로, 안으로.
이거 두 번,
두 번부터 빨리 자를게요.
나이스 두 번.
오케이, 두 번.
네, 들번포요.
이거, 이거, 이겼어요, 이겼어요. 천천히.
오케이.
우리 시간만 끌면 돼요. 침대 축구처럼 하면 돼.
빨리, 빨리 누워요.
평상시처럼 하면 되지.
<laughs>
요거가 적절해.
오케이, 아.
치크 빨리 들어 누워.
얘네들 점수 지는 거 알고 있네.
이거 용, 사이즈도. 이거 앞에서 몸대는 애 다 잡아요.
디펠 했고,
케이 갔어요.
마르코스.
디스했고,
오케이, 무라코.
이리 와라.
오케이, 그만. 여기까지.
아, 봐요. 다시 집으로 들어와.
기지, 기지.
네.
<laughs>
아, 이제 가도 될 것 같은데, 삼십 초라.
아니, 아니야. 아, 그, 끝났네.
가게. 아그 다시.
아무 때나 다가 아무
어차피 가다가 끝날 것 같긴 한데.
가다가 끝나요. 어, 두 번이나 잡을까?
드레이브 온다.
어, 어, 여기까지 주지 마세요. 오케이. 아그, 아그, 아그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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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바로, 바로 go.
에이, 아깝다. 힐 바로 가요.
두 번 코너.
뚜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.
나이스.
에헤이.
승리하셨습니다.